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직장인 GPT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헬창 커플, 헬창 커플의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진짜 실제로 만나면 데이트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한번 오늘 하루 보도록 하시죠. 실제로 헬창 커플이 되면 좋은 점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창 플러스 헬창 커플은 어떤 점이, 이 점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아싸, 근데 우리 오늘 일주일 만에 만났는데 뭐할 거야? 뭐할 거냐고? 어. 오뭐 뭐 해? 헬창장갈거 아니야? <laughs> 뭐 먹을 거야? 아이스? 오늘 우리 하체 하려 그랬는데, 달달한, 이런 달달한. 달달한 게초먹고 싶어? 에스프레소 먹을래? 아니. 아메리카노 먹어 빨리. 알겠어. 아이스. 벤티? 벤티. 실업 안 돼. 실업 따위야 결제. 응. 오늘 뭐 할래? 음. 응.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뭘로? 그냥. 음... 이런 거뺀 건? 그냥 이런 거? 그 무조건 이런 거뺀 건. 음. <laughs> 이거 뭐야? <뭐해. 웃음> 네? 8시나다나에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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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나는, 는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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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이 Yeah. 헬창 커플들이 데이트한다고 뭐 카페, 맛집, 뭐 여기저기 영화 보고 뭐빈 상장 이런데 가죠? 저희들은 헬스장 기본 루틴이에요. 헬창 커플의 헬스장이 빠져 있으면 그거는 그냥 헬창 커플이라고 하나 안돼요 알겠죠? 우리는 오늘 하체를 박살 내러 왔습니다. 헬창 커플의 좋은 점첫 번째, 같이 헬스장 데이트를 할수 있다. 같이 고통을 느끼면서 레스킷을 빼는. When we get close, we're gonna slow it down. Going deeper, still I'm sky high. Giving you this rhythm all night. Slipping, it, fading, it, like I lost time. Oh, baby, don't stop, no, you just slow down. Side. Let me go by your side. I wanna stay in your sunlight. I wanna wake up with you by my side. Without you, there is no tomorrow. Feels like time is going faster than it seems. We were just two kids who were trying to live the teenage dream. We could see no reason why we should ever try to go to sleep. Forever, you taught me how to love, and nothing could be better than you and me. You and me, baby, it was you and me. 장장 2시간 정도 웨이트를 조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영화 2시간 볼때 헬창들은 헬스장에서 2시간을 보냅니다 기회에 창을 놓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먹으러 왔습니다 뭐 음식점 필요 없습니다 자 저희는 이렇게 운동이 끝나고 지금 바깥에 바로 나왔고요 밖에서 음식, 음식 같은 것들을 먹으면 좋은데 다이어트를 들어갔어요 이제 여름 준비하기도 하고 이제 바다도 가야 되고 이래서 여자친구하고 저하고 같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바로 운동 끝나자마자 바로 식사를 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도시락을 챙겨 먹으러 갑니다 도시락. 이거는 국내에서 감사하게 협찬이 들어와서 도시락을 이렇게 챙겨 먹게 됐습니다. 국내 로드닥 닭가슴살 다이어트 식단 도시락이고요. 언더 299 도시락이에요. 이게 왜 299냐면 칼로리가 299 칼로리 이하라 299 언더 도시락이라고 합니다. 보면은 종류가 총6 가지가 있어요. 6 가지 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곤약 연근 영양밥, 골드 오믈렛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곤약 퀴노아 영양밥 깻잎 닭 가슴살 볼, 곤약 현미 야채 영양밥, 갈릭 닭 가슴살 비엔나, 곤약 연근 영양밥, 훈제 닭 가슴살 슬라이스, 곤약 현미 야채 영양밥, 레드 크림 커리 닭 가슴살, 곤약 단호박 영양밥, 청양 닭 가슴살 비엔나, 이렇게 맨날 해서 먹어도 안 질리겠다. 돌려 먹어도 안 질리겠죠? 돌려 먹어도 될것 같아요. 호스카게 여자 친구하고 한번 먹어보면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게 간단하게 종이만 제거한 상태에서 이대로 그냥 전자레인지 돌리면 된대요. 저는 곤약 단호박 영양밥 청양 닭가슴살 비엔나 먹을 겁니다. 본인은 뭐 먹을래요? 저 오믈렛 먹을래. 오믈렛? 아 오믈렛 맛있어 보였는데. 아 오믈렛이 네. 266 칼로리네요. 이거는 298 칼로리. 와우. 오 냄새. 보시면 여기 머스타드 그다음에 뭐 닭가슴살, 청양 닭가슴살도 있고 옆에는 밥인데 브로콜리도 추가돼 있네요. 곤약단호박 영양밥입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네. 우와. 오믈렛도 이렇게 소스가 첨가돼 있어요. 소스가 있는 것도 신박하네. 소스가 추가돼 있는 거. 더 맛있게 생겼어요. 지금 하체운동 와서 배고파요. 빨리 먹읍시다, 갔다. 빨리. 맛있겠다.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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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도 단호박은 맛이 나네. 음, 괜찮다. 우와. 이게 소스 포함한 칼로리라는 게 소스를 진짜? 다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빨리 다음 다음 거. 어. 아 다음 것도 먹어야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고냥 연근 영양밥, 손질 닭가슴살 슬라이스, 고냥 응. 현미 야채 영양밥, 레드 크림 커리 닭가슴살. 진짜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협찬도 받고 영상도 찍을 수 있고 정말 감사하게 살고 있습니다. 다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음 레드 크림이 여기 있네 이게 뭐라 그랬지 이건 혼재 닭가슴살 음. 일반 혼재 닭가슴살 청양 닭가슴살이 있네요 한 먹어봅시다 엘칭 음. 음. 와 이거 뭐봐 음. 소스가 맛있어 음음그소마닭 소스랑 비슷한 것 같아 음. 솔직하게 말하면 칼로리 부담이 없어서 좋긴 좋아요 편의점 도시락 깜치는데 하나로는 부족한 느낌인데 두개 해도 칼로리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 그리고 간편해. 음. 음. 이거 여섯 팩을 하루에 돌려서 먹는다고 치고 6개 먹는다고 쳐해 봐야 1800칼로리 이하라는 게 개꿀이야. 근데 진짜 다이어트 엄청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먹어도 좋지. 이거 먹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오 닭가슴살 비엔나예요. 닭가슴살 비엔나하고 경단 같은 게 있네. 곤약 현미 야채 영양밥. 갈릭 닭가슴살 비엔나. 오 마늘. 그까진 이거는 그까진. 퀴노아 영양밥. 깻잎 닭가슴살 볼. 아 닭가슴살 볼도 있네. 키노아가 뭐야? 그 곡물 같은 거지? 키노아가. 응, 응. 여기 까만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게 키노아야? 까만 알. 아이 매운 소스가 그맛 나요. 뭐? 케노 치킨 있잖아요. 국내 음. 그, 국내 거지 볼 케노. 그렇지. 아. 그 맛이 아주 그볼 케노 좀덜 매운 맛이야. 이거는 경단 같은 게 있어서. 해 먹어볼게요. 음, 음, 깻잎 맛나, 맞지? 깻잎 들어간 핫바. 응, 음, 맞아 핫바 맞나? 음. 이거 진짜 닭강갈이라고 핫바랑 유사해요 이 경단 꽤 매력 있네 진짜 맛있어 어차피 보니까 6개를 다 먹었네 그랬어? 6개를 다 먹고 있네 만약에 주문하실 분들은 종류별로 시켜보세요 맛 괜찮아요 다 내가 먹어본 음. 다이어트 도시락 중에 제일 맛있다 어 누가 만든 거야? 정말 너무나도 잘 먹었다 자 이렇게 해서 헬창 커플의 좋은 점두 번째 장점은 뭐냐면요. 밖에서 음식점 나름 엄청 더티한 음식 이런 것들을 먹고 안을 수 있고 둘이 같이 식단을 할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연애를 하는 이성이 이해해 줄수 있다는 거. 다이어트를 하면 같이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식단을 해도 그렇게 불만이 없다는 거. 같이 하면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이 제품들은 여러분들 덕에 국내에서 협찬을 받은 언더 이9 9 도시락이라는 도시락 제품이고요. 양념들도 도시락마다 들어가 있고 칼로리도 낮고 맛도 괜찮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드셔보시면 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식단이 또 끝이 납니다 헬찬 커플은 아, 이렇게 집에 가자 <laughs> 운동하고 식단 했는데 벌써 해가 지려고 하네요 벌써 해가 집니다 네, 운동하는 헬찬 커플들은 또 이거 끝나고 야밤에 이제 또 걷죠 밖에 나가서 유산소 겸 이거 먹었는데 배부르다 근데 어, 든든하네 이렇게 먹어도 800칼로리 정도밖에 안 되니까 800칼로리 정말 감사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국내 도시락 쪽에서 저에게 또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해주라 그래서 아또 감사하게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제가 지금 밑에 제 이메일을 띄워놓을 겁니다 주소와 성함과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이 언더 299 도시락을 나눠드리려고 해요 총 6종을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맛 괜찮으니까 맛 봐보세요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감사한 이벤트도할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감사드립니다.